엄마처럼 따르던 제인이 보이지 않자 보람이는 불안해하며 그녀를 애타게 찾았고 그 빈자리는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아프게 했습니다. 한편 제인은 정윤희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다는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도윤의 집에서 더 일찍 떠났어야 했다며 자책하는 그녀의 모습에서는 깊은 후회와 미안함이 묻어났습니다. 함께 있으며 가족이 된 것 같고 그냥 행복했어요 라는 그녀의 독백은 짧지만 행복했던 시간에 대한 그리움과 현재의 비극적인 상황을 대비시키며 안타까움을 극대화했습니다. 김도윤은 그런 그녀를 위로합니다. 갈 곳을 잃고 힘들어하던 강재인에게 도유경이 그녀에게 자신의 집을 안식처로 내어줍니다. 유경은 제인의 완벽한 조력자가 되어줄 것으로 보이며 과거의 오해와 갈등을 씻고 완전한 선역으로 돌아섰음을 시청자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한편 제인의 어머니 최자영 역시 정윤희와의 깊은 악연을 알게 된 후 큰 충격과 슬픔에 빠집니다. 자신이 그토록 가깝게 지냈던 이웃의 인생을 뒤흔든 사건의 중심에 있었다는 사실은 그녀에게 감당하기 힘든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강미란과 정호성은 뜨거운 하룻밤 이후 회사에서 재회하며 어색한 기류를 형성했습니다. 단순한 사고였으니 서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쿨한 척 행동하고 정호성도 없었던 일로 하자고 합니다. 정윤희는 아들 도윤에게 강재인을 향한 마음을 단호하게 접으라고 엄포를 놓으며 모자간의 갈등을 예고했습니다. 모든 비극의 시작점에 강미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정호성의 번뜩이는 눈빛은 앞으로 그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노숙자는 족발집 가게가 없어서고 생긴 의료기기 가게에서 유경을 만나고 놀라며 사기 이혼이라고 하지만 이미 이혼 신고까지 끝났습니다. 황기만은 유경이 가게를 차렸다는 것을 알고 축하해준다고 하러 갔다가 강승우에게 쫓겨납니다. 강승우도 다시 출근을 하지만 강미란을 친모로 받아들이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며 거리를 둡니다. 황기찬은 강세리를 이용하여 유령회사를 설립하고 이를 통해 DH홀딩스의 막대한 투자금을 빼돌리려는 치밀하고도 대담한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탐욕은 YL그룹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시한폭탄과도 같았습니다. 강미란은 강재인을 찾아가 강승우를 호적에 올려야 한다며 최자영을 설득하라고 종용했습니다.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녀의 이기심은 또 다른 비극을 잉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두 사람의 대화를 강세리가 엿듣게 되면서 55회가 마무리됩니다.